네, 사진 찍으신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는 뒤쪽으로, 뒤쪽으로 빨리 빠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전을 위해서 우리 사진을 다 찍으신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는 뒤쪽으로 빠르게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문수 하면 파이팅합니다. 김문수! 다시 한번 김문수! 김문수!
네, 그리고 우리 평택시 다음에 군포시, 군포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평택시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는 빠르게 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군포시 다음에 경기도 광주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 지금 군포시 찍고 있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네, 이제 군포시 뒤로 이제 경기도 광주시, 광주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군포시 당협위원장님들께서는 뒤쪽으로 빠르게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경기도 광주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는 사람들은 다 나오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여기 나오세요. 이쪽에서 보시면
생각이 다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거고, 다만 표현을
광주시 찍겠습니다. 광주시 여기 한번 봐주세요. 광주시 하나 둘, 광주시 하나 둘. 네, 좋습니다. 광주시 화이팅! 좋습니다.
다 나오세요. 다 나오실 때에 올라가세요.
네, 그다음에 광주시 다음에 수원시, 수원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원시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수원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수원시 다음에는 경기도 파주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김문수!
시작! 김문수!
화이팅!
정필재!
네, 수원시 다음에 파주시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파주시. 수원시 다음에 파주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네, 이제
아니, 국회는 나중에 하세요.
네, 파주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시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파주시 다음에 용인시, 용인시, 그리고 시흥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주 다음에 용인, 그리고 시흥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이상한테 주라고. 마이크를 이상한테 주라고. 자기가 통수 좀 해요.
파주, 파주시입니다. 파주시. 지금 파주시입니다. 파주시 다음에 용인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찍으세요?
파주시 다음에 용인시, 용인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 당원동지 여러분. 네, 여성위원회.
잠깐만, 여기 잠깐만.
경기도 여성위원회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준비되신 경기도 여성위원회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세요.
네, 경기도 여성위원회 분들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아니, 빨리 빨리
자, 찍어요. 찍어요. 찍습니다.
잠깐만요. 앞에 오세요. 검주 씨.
네, 용인시 준비되셨을까요? 용인시.
여성위원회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경기도당 화이팅!
됐습니다.
다음이요, 다음. 다음 어디에요, 다음?
네, 다음 용인시입니다. 용인시. 용인시, 시흥시, 성남시.
다음에 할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앞으로 안 나오시면 바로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있으면 안 돼요. 오히려 본인이, 본인이 있으면 안 돼요.
용인시, 용인시 방향. 어, 잠깐만. 용인시 없습니까?
용인시 없으세요?
그럼 시흥시, 시흥시 찍겠습니다. 시흥시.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디인데요?
시흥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이요?
네, 그 다음 성남시 준비해 주시고요. 성남시 다음에 의왕 과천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입니다. 여기 시흥입니다. 하나, 둘.
성남 다음에
둘이 찍어야지. 자, 다음 성남 나오세요, 성남.
성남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시 당원 여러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의왕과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의왕과천 빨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왕과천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니까. 아니, 알겠어요. 찍으신 분 반대쪽으로요. 의왕과천 없어요.
네, 의왕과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의왕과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의왕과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또 안 찍으신 분 어디 있으실까요? 안 찍으신 지자체.
다음 없어요?
네, 평택시. 평택시 의장님 한번 단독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대표 사진을 이따 할게요. 좀 이따 할게요. 자, 이거 어디, 잠깐만. 사진. 카메라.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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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요? 카메라 주세요. 잠깐만.
네, 수원시 청년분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아니요, 찍겠습니다.
수원시 청년분들, 수원시 청년분들.
아니, 뒤에 계신 분 여자분 안 나와요. 잠깐만요. 아니에요. 찍겠습니다.
자, 청년 마지막 찍을게요, 청년.
수원시 청년분들만 한 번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 청년 당협위원장님들. 네, 시간 관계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독 사진 우리 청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뒤로 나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화살 빨리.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단체는 마지막에, 단체 마지막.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단체 마지막, 단체.
단체는 마지막입니다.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주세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
자, 해보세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으로요, 오른쪽으로 나가실게요. 자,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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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어디에요?
카메라 주세요.
자, 잠시만 뒤로 나올게요.
찍겠습니다. 하나, 한 번 더. 자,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예, 오른쪽으로요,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나가시면 빨리 나오세요. 마지막이에요. 자, 오른쪽으로 나가실게요. 자, 오른쪽으로 나가세요. 예. 이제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동하셔야 돼가지고요. 이동하셔야 돼요. 죄송합니다. 이동하셔야 돼서.
하나, 둘.
예, 이동하겠습니다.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제목이! 제목이!
자, 이제 이동하시죠.
저 지금 이제 가셔야 돼서 다음 시간 때문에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자, 빨리 찍을게요. 마지막입니다. 또 찍으신 분들 계세요. 빨리 나오세요. 마지막이에요.
그래도 세 분이서 찍는 거 좀.
감사합니다.
네, 빨리 찍으세요.
하나, 하나.
의장님! 의장님!
다음이요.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를 주세요. 카메라를. 카메라. 자, 찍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 이게 밀수가. 아,
거기 쓰세요.
뭐해?
승기전에. 잠깐만. 계세요?
아니, 거기도 중요해.
계세요?
보내줘. 밖에 나가.
카메라.
카메라.
네, 네.
하나, 둘, 네, 봐주세요. 하나, 둘, 네, 좋습니다.
네, 얼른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카메라 주시고요. 카메라 주시고요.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빨리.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아, 뭘 찍어라. 뭘 찍어줘.
예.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주세요.
세워서
아니, 이게 있어요?
카메라 찍을게요. 찍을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좋습니다.
또, 또 있으세요?
이제 이제 가셔야지. 하나, 둘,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다 끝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카메라